주님과 함께 걷는 40일 사순절, 오늘 두 번째 날입니다. 오늘 우리 함께 묵상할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8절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삭개오의 이야기입니다. 삭개오는 세리장이었고 또 부자였습니다. 당시의 세리는 부과한 세금 이상의 금액을 거두어서 그 차액을 자신이 착복하는 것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삭개오가 부자가 될 수 있었던 것도 세리장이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불의의 재물을 모았을까 우리는 쉽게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이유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세리를 죄인 취급하고 배척하였습니다. 그러한 삭개오를 주님이 만나 주신 것이죠. 돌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 있는 삭개오를 주님이 부르십니다. 삭개오야, 내려오라. 그리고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서 유하시게 되었습니다. 주님께 무슨 말을 들었는지 삭개오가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자신의 소유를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나누겠으며 혹 속여 빼앗은 것은 네 갑절이나 배상하겠습니다. 라고 예수님께 이야기하죠. 삭개오는 주님은 단지 집에 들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을 단지 집에 들인 것이 아니라 삭개오의 마음, 그 마음 가운데로 영접하여 드렸던 것이죠. 삭개오의 놀라운 변화입니다. 주님과 함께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잘못과 죄를 깨닫고 회개하여야 합니다. 주님은 회개하는 자를 찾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회개가 있는 곳에 구원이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주님 앞으로 돌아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순절 두 번째 날 우리가 묵상했던 것처럼 삭개오처럼 다시금 회개하여서 주님을 마음 가운데 영접하고 주님의 구원을 맛보고 경험되어 맛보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